주어진 함수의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삼인데 상수, 양수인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래프를 좌표 평면에다가 대략적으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자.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서. 그러면 어, 기울기가 이이기 때문에 이 여기에서 y축과 만나고 그 다음에 a가 양수니까 기울기가 양수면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래프가 되지. 자, 그래프는 대략 이런 그림이 될 거야. 그런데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삼이라는 거지. 자, 그럼 여기는 두 칸이지. 절대값이, 그치? 자, 여기는 그럼 얼마가 돼야 될까? 그렇지. 여기가 삼이 되어야 삼 곱하기 이 나누기 이를 해서 삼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영에서부터 요까지, 여기까지가 삼이 되려면 여기는 x절편 자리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그치? 그런데 a 값을 구할 때, 기울기를 구할 때 선생님이 기울기를 구할 때 x절편하고 y절편을 알면 x절편분의 y절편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구할 수 있다 그랬지? 자, 그래서 답은 삼분의 이다. 그치?